진짜 진짜 괘씸죄다 이거는. 얘네들은 다 갈아 마셔야 돼. 갈아 마셔도 시원찮아. 어디? 와, 여는 근데 사오는 진짜 병력 여기저기 흩어져서 싸운다. 요쪽에서 지금 쟁중이고 요쪽 관문에도 지금 병력이 얼마 없네. 여기 관문은 그냥 뚫리겠다. 근데 여기 관문은 줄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 싸우는 데가 요쪽. 요쪽에서 오지게 싸우고 있다. 킹즈랜드는 절대 물러나지 않겠다는 그런 다짐이 있는 것 같은데, 오호가 지금 어딜 지키는 거지? 그냥 필드생하고 있네. 깃발이 지금 연결된 곳이 없어. 연결은 안 돼 있는데. 연결돼 있는 건 여긴데. 여기는 뭐 깃발 때리고 있네. 얘 뭐야, 성 때리네? 빈지노 어떡하냐? 빈지노 대한민국 프리어. 이쪽에서는 빈지노님 성 갈리는데 이거 오천육백 다리? 리알 빈지노인가? 야, 이거 성 갈리면 이거 타격 큰데? 오천 달이라면은 복구는 가능하겠는데 이거 복구하는데 스트레스 많이 받을 낀데. 야, 이거 진짜 속, 속상하다. 어이구, 이거 어떡하냐? 나 이런 거 좀 당해봐가지고 아는데 이거 마음 아픈데. 어이, 저기요, 그 손해가 웃네? 도발? 도발 실합니까? 야, 이거 도발하는데 빠지면 안 되는데, 이거 이거 자존심인데. 여기서 역집게를 때려버렸네. 사오오 브이 역시 한국 사람들은 게임을 잘한다. 이거 직결 풀리겠는데? 간당간당하죠? 아, 이거 지나가면서 이거 그 이성기한테 맞는 거 진짜 아프다. 야, 이거 타격 큰데? 배틀. 어, 직결 풀렸다. 풀어버렸네, 일부러 그냥. 역직결 맞으면서 쌀 필요 없다 마인드. 팔일과 사오 여기는 떼쟁이 한창이다. 아, 이거 한국인들끼리 싸우는 거 마음 아프네. 왜 뒤통수를 치려고 했을까? 뭐 자세한 내막은 나는 모르니까는 뭐 거기 뒤통수를 치다가 지금 걸려서 뭐 당했다 이런 거는 언급은 안 할게요. 그냥 어쩌다 보니 케이브이케이를 하다 보니 이렇게 구도가 나왔다, 그 정도로만 이야기하겠습니다.
야, 근데 손무 스킬 떨어지는 거 꽤 괜찮다. 일단 지금 구도는 뭐 원래는 팔일팔칠 구오 구칠 일이 구도인데 지금 사오오 브이 대 팔일 피 비씨 뭐 팔일 대 사오오 요 느낌이에요. 지금 요쪽은 팔오 말고 다른 구도는 잘 안 보여요. 팔십칠 브이가 요래 간간히 보이고 있긴 한데, 근데 팔일팔칠 요렇게 떼쟁하다 보면은 팔일팔칠끼리도 서로 싸우고 하거든요. 여기에 테를 타고 도망을 간 거였구나. 음. 오 대 전 서버. 아이구야, 예전 우리 육구 보는 것 같네. 직결은 또 안 걸리나? 아까 전에 관문 어떻게 됐나? 관문 직결 싸움 중인가? 야, 도발 지려버렸다리. 바로 바로 이거 해뿌네. 야, 씨. 직결은 왜 안 걸어요? 여기 모여가지고 뭐 해요? 강강수월래 합니까? 빨리 직결 걸어주세요. 이거 야, 씨, 칭기즈칸 도발 이거 기분 나쁘네. 여러 명이서 쓰니까 상당히 기분 나쁘죠? 한두 명이 쓰는 것도 아니고. 다시 저기 이쪽 싸움이 제일 흥미진진하긴 하네. 어, 직결 또 들어왔네. 여기 카를 대 카를이다. 카를은 수상이 좋으니까 여기 카를이 좀 더 유리한 느낌? 이랄까? 아, 복잡다 복잡해. 아이고야, 여기서 뭘 할 수 있냐 도대체. 이래 복잡해가지고. 사오오가 지금 후드려 맞는 느낌이에요. 이쪽도. 아닌가? 반반 같기도 하고. 애설 지금 오지게 후드려 맞고 있긴 하다. 카를하고 메흐메트. 여기는 카를하고 성기인가? 어, 카를 성계 대 카를 메흐메트다. 지금 요 관문도 수성해야 되고 요쪽 관문도 수성해야 되고 요쪽에서도 지금 오지게 깃발 지켜야 되고 싸움이 겁나 많네. 야, 여기 사오가 세긴 셌나봐. 할 일이 오지게 많다. 여기 지금 다 모여있네. 털어버리려고. 야, 요쪽도 이제 직결이 곧 걸릴 것 같고, 여기는 주유하려고 지금 엔오씨 원이 대기 중이고, 여기는 엔오씨 원이 맞겠다. 그리고 요쪽은 엔오씨 쓰리가 막는 느낌인가? 근데 여기 밑에 쪽에 병력이 너무 없어. 여기, 여기 그냥 뺏길 것 같은데? 사구오 한테. 여기 왜 병력이 없지? 중국인들. 자기들끼리 싸우고 앉았네. 사구오 씨랑 사구오 더블유랑 자기들끼리 싸우는데요. 어, 직결 때린다. 이거 못 막는데. 병력 하나도 없는데.
집에 돌아가고 있네. 여기 포기하나? 아니, 이거 주유를 해야지 막지. 주유 안 하면 지지. 아, 잔다 버퍼를 때린다. 뭐 그렇게까지 하노. 그 뭐 얼마나 차이 난다고. 대충대충 싸우세요. 어차피 그 주유 병력도 없는데 왜, 왜, 왜? 그냥 좀 있으면 깨지는 거잖아. 이 병력 끝나면 끝나는 거잖아. 이 병력 끝나면은. 왜 이렇게 도발하는 거야? 뭘 그렇게 잘못한 거야? 근데 주유 병력 없는 거 너무 아쉽다, 여기. 좀 멋있게 지키는 모습 좀 보여주지. 여기 끝나면은 그냥 안쪽으로 밀고 들어가면은 바로 위에 쪽, 위에 쪽 관문도 바로 먹히는 거잖아, 여기도. 저기 사오오제트가 약간 우리 서버로 치면 오공 같은 느낌인가? 사오오제트가 일을 안 하네. 여기처럼 이 정도만 있어도 한 몇십 분은 방어하겠구만. 벌써 반피네? 여기가 그럼 뭐가 들어가 있는 거지? 이게 콘스 스킬인 것 같고, 이게 리차드네? 콘스랑 리차드 들어가 있네. 여기는 알렉이랑 뭐야? 이게 알렉이고 카를 마르텔 들어가 있네. 야, 이거 빼내 치사하게 지 혼자 살겠다고? 못된 놈의 새끼. 이 에너지 반피나 남았으면서 어 조금만이라도 더 버티지. 이건 뭐야? 이것도 직결이야? 서준 아버지? 서준 아버지 우리 서버 사람이었는데 여기 그냥 때려버리네. 일단 여기는 금방 뚫리네. 지금 사람들이 이제 들어가려고 지금 빨락빨락빨락빨락 하고 있죠. 이미 이 정도면은 그냥 갖다 붙어서 때려도 돼요. 이 정도 에이치피면. 에너지도 얼마 안 따르네. 팔백씩 따르네. 여기도 구백, 팔백 이것밖에 안 따르고. 이 친구도 봐, 도망가네. 포기했네, 포기했어. 야, 이거 들어갈 때 진짜 겁나 멋있을 낀데. 이 병력 다 들어가면은. 야, 이 도발 진짜 많이 하네. 친기 도발. 그러니까 도발 되게 많이 합니다. 야, 안에 병력도 얼마 없었다. 사뿐하게 들어가 버린다. 왕국을 위하여. 야, 진짜 때로 들어간다, 때로 들어가. 와. 이러면은, 이러면은, 아이구야, 힘 빠지지, 이거. 아무것도 못하지. 이러면 이제 위쪽으로 가버리면 어떻게 되느냐. 이쪽도 이제 그냥 바로 빠잉이죠. 아직 뭐 온 건 없는데 그냥 뒤에서 때리면 될 것 같은데. 깃발 바로 후드려 패버린다. 일단 불부터 내고 보자. 오 서버 다른 데는 한국인 연맹을 아까 열심히 하던데. 야, 이쪽은 일단은 그냥, 그냥 끝나버렸고, 안쪽 보자. 이쪽은 아까 열심히 지키던데 사오오브이. 채집 실합니까?
빈지노님 방울 쳤네? 한 대 더 후드려 맞으셨나보다. 근데 사오오브이는 끝까지 되게 열심히 싸운다. 일단은 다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 깃발 같은 거는 아까 전에 지켜주던데. 위쪽은 어떻게 됐냐? 이쪽은 아직 사오오브이가 나와있고. 아이고 루치 어떡하냐? 지금 근데 중요한 전선은 저기 같아. 여기 방금 전에 밀고 들어온 친구들이 이쪽으로 이제 진격하고 있는데 여기로 진격이 다 됐나? 엔오씨 삼까지는 아직 안 왔네. 여기 깃발부터 철거하겠다 마인드. 사오오제트는 자나? 얘네들 잘 시간인가? 한국인들이 트러블 만든 거예요. 외국인들이 트러블 만든 게 아니라 보통 외국인들이 트러블 만들고, 어? 아, 여기는 연맹이 없구나. 여기 왜 연맹 없이 여기 이러고 있냐? 야, 이천만 달러가 저렇게 선 갈리면은 게임 못하는데 앞으로. 앞으로 평생 게임 못할 건데. 속상해가지고. 야, 진짜 개떼처럼 바글바글바글바글바글바글바글. 이래 바글바글 거리면은 속상해. 이래 이래 털리면은. 가세요. 어, 그동안 라오킹 즐겁게 했으면 됐지 뭐. 아, 여기는 이제 측천으로 이제 방어 중이다. 알렉 직결 하나, 여기도 직결 하나 더 있는 느낌이죠. 알렉 찐기 직결하고, 이쪽에서는 이제 잔다 가지고 버프 오지게 싸주고 있고, 여기는 왜 나간 거야? 실수로 나간 것 같은데. 아, 버프 잔다르크 잡으러 나와버렸다. 잔다르크 버프 싸주지 마라. 어디 건방지게 버프 쏘고 있냐 대놓고. 잔다르크 버프 쏘는 거 잡고 바로바로 토끼는 크라스. 음, 방금 이거 버프 잡으러 나온 거 이거 참 용자다. 어. 일만씩 때리고 있고, 요쪽도 요쪽. 근데 이제 이 관문 보니까 이십결 같은 경우는 피해가 되게 크던데. 여기 근데 이거 진짜 압박 센데 이거. 이렇게 모여있는 거 보면은 여기 있는 사람들 여기 조금 모여있잖아요. 그러면은 되게 넣기 싫어져. 우리는 왜 이래 없냐 그래 싶어가지고 겁나 넣기 싫습니다. 그건 맞지. 하는 사람만 하고 안 하는 사람 안 하는 건 맞지. 이거 뭐야? 역집결 나오는 느낌인가 아닌가? 또 버프 잡으러 왔네. 잔다르크 잡으러. 잔다르크의 순환시대다. 근데 잔다르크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많은데? 저거 찍어 치는 것도 힘들다. 근데 요런 식으로 얘가 나오면은 얘 말고 이제 서로 옆에 있는 친구들 때릴 수도 있어요. 에이 십이랑 지 십이랑 서로 때릴 수도 있어요.
어? 얘네 뭐하냐? 빨리 들어와가지고 이거 다 때려 부숴라. 이것들 진짜 안되겠네. 뒤에서 사구오 더블유 도와주러 왔었네. 역시 사구오 더블유 잘하네. 아니 근데 얘네들 이건 진짜 괘씸죄다. 이거 왜 자냐? 병력? 진짜 진짜 괘씸죄다 이거는. 얘네들은 다 갈아 마셔야 돼. 갈아 마셔도 시원찮아. 어디 자러 가냐? 관문전하고 있는데 이제 움직이고 앉았네. 이것들 빨리 다 갈아. 이거 빨리 빼세요. 사구오 더블유는 괜히 후드려 맞을 수도 있습니다. 진짜 진짜 괘씸하네. 야 진짜 물밀듯이 타고 들어온다. 아니 여기 보내놨으면 주유를 해야지. 그걸 그냥 자다가 그냥 지 병력 죽는 것도 모르고. 예, 빨리 죽여. 엔오씨 원 다 죽여. 예, 죽여. 이거 살려보내지마. 이거 뭐야? 여기서 왜 싸움 났어? 자기들끼리 A랑 G랑 지금 자기들끼리 싸우고 있죠. 아니네, 엔오씨 원이 여기 있었네. 얘네들 아까 전에 그 잔다르크 잡으러 나갔다가 이거 관문 뚫릴 줄 모르고 나갔는데 관문 뚫려가지고 그냥 꿍게꿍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있는 거 이제 성 곧 다 갈리겠는데 지금 자러 간 놈들. 이 친구 아까 그 친구지? 아, 전사자 결국에는 한 백삼십만 전사했네. 저기 위에는 어떻게 됐지? 사오오 브이 아까 되게 열심히 싸웠는데 불 난다. 결국에는 어쩔 수 없지. 아래쪽에 전황이 안 좋게 들려오면 들려올수록 힘 다 빠집니다. 어, 직결 간다. 이거 어디 가노? 여기 가나? 육천구백? 맞네. 육천구백 다리 가네. 천오백 처치에다가 백육십 전사. 자러 간 건가? 아니면 병원만 깍 채우고 나서 이제 법, 법을 쓰려나? 알렉 메흐메트 대 카를 성계. 야, 후드려 맞는데요, 뽀님. 뽀님 이거 스킬 맞으면 아파요. 삼만 육천, 삼만 천씩 후드려 맞는데? 벌써 반피죠?
야, 메흐메트가 세긴 세다 뭔가. 근데 이거는 그 병력이 분산된 것도 맞기는 한데, 저기 아까 외국 두 연맹에서 관문을 그냥 너무 쉽게 내줘서 그냥 지키려는 의지 자체가 없었어요. 외국 연맹에서. 한 연맹에서 그래도 맡으면은 일집결 정도는 막아줄 수 있는데 일집결에 뚫리고 이집결 시작과 동시에 뚫려버리고 이러니까 그냥 아예 막을 생각이 없었어. 법을 바로 쓰네. 개이득 요쪽에서 이제 이득 봤다 생각하고 있겠죠. 썬넌츠니. 이제 다음엔 여기 집결 걸릴 거고 여기 집결 걸리고 뭐 그러겠네. 지금 여기 관문 뺏겼고 여기 관문 뺏겼고 이제 남은 관문이 여기는 뭐 아직 시간 좀 남았고 여기 뺏기려면 여기 남았고 여기 남았고 여기 두 군데 남았네. 세 군데 남았네. 여기도 이제 끝나는 건 한순간이겠네. 이제 좀 사오브이랑 약간 팔일 요쪽도 이제 약간은 소강 상태에 들어간 느낌이네요. 큰 전쟁은 다 끝난 느낌이다. 끝.